끝.
약간 힘을 주어 밀어주시고 각 사람과
하나 드릴까요? 쉽지 않아? 훈이 오늘 시간 조금 애매하게 왔다.
왜?
애매하게 할인하고 있어 지금. 한 여덟 시쯤 왔어야 됐어.
도라지.
오징어채, 멸치. 이렇게 약간 건조한 것밖에 없잖아. 촉촉한 거.
응, 파김치, 오이소박이 아니면 뭐, 도라지.
깻잎 같은 거는 별로 안 좋아하고?
엄마 아까 별로 싫어.
그래, 장조림 거의 다 먹어봤는데 장조림도 하나 살까? 근데 삼 종 세트에 만 오백 원이야.
응. 어, 하나만 더 하세요.
이거 하나 더 사면 되겠다.
응. 이거 섞어 드세요, 여기서.
근데 너무 많, 너무 많지 않아?
안 많아.
아니, 이거 조금씩이니까.
근데
그냥 가져가시면 돈 다 내셔야 돼.
감사합니다. 치킨이 있다고? 어디 있는데?
훈제 괜찮지 않아?
훈제 하나 살까? 이거, 이거 맛있겠다.
훈제 삼겹이란 것도 있네.
어메이징 쪽갈비 이런 것도 맛있겠는데? 나는 떡 들은 게 마, 마음에 들어.
이건 양이 작지 않나?
그럴만. 우리 이거 훈제 닭다리 이거 살까?
이거, 이거 뼈 있어.
삼겹살, 우와. <gasps> 어메이징 통오리, 우와. 아니, 나 그거는 별로.
간장.
음. 이런 거는 별로야? 별로라는 거야? 이것도 별로고? 좋다는 거지. 훈이고기 좋아하잖아. 이게 더 양심하고 좋을 것 같아. 양이 너무 많으니까 그 와중에도 조금 적은 걸로 사야 될 것 같아. 이게 살고기가 더 많은 거야.
자, 딱 열 분만 한 개.
이거 주세요.
예.
만 원이요?
예. 자, 열 분만 오세요. 만 원씩. 자, 지금 오시면 돼요. 없이 샘플로 오 분간만 볶아주시고요. 자, 좋아하시는 야채 해산물 육년 원 더 추가하시면 되는 양념 낙지볶음에 자, 마지막 열 분. 예, 감사합니다. 자.
이게 왜 삼천오백 원이지?
짜파게티,
불닭, 짜파게티, 너구리. 우리 너구리 대신 저거 오동통면 세일하고 있는 걸로 할까?
너구리?
짜파게티.
네, 가게 세일 들어갑니다. 오동통면 드릴까요?
어, 한번 먹어보고.
이거 지금 한 삼 분 있어야 돼. 진짜 맛있어요, 언니. 이거 하시게 나요.
삼 분 기다리지 뭐.
네.
너구리랑 비슷해야 되잖아, 그치?
응.
너구리과요, 언니.
너구리 과예요? 과래.
왜냐면 비교를 하자면 너구리과인데 다시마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언니 오 점 팔 퍼센트고요.
아, 다시마가 가 들어가 있대.
예, 그래서
짜파구리에 괜찮겠는데? 훈이 먹고 싶은 거 먹어.
슬퍼. 거짓말 하지 마.
진짜야. 훈이 시리얼 사러 가자. 시리얼 사러 가자.
나 이거 먹고.
어.
네, 어서 가게 특가요, 언니.
<laughs> 이거 먹고.
주말 특가 근데 언니 천구백팔십 원 드리고요. 어떻게 봉지면 만 원 하시면 상품권 또 나갑니다. 만 원 하면 저희 거 하나밖에 없는데요?
상품권 나온.
<laughs> 네.
이거 삼양이고 골고루도 샀다.
네.
이건 농심이고.
응.
야, 거기 냄비는 있어?
다 있지 않을까?
잠깐 먼저 드려야 되고요.
냄비 not in my backyard.
그건 요주로 드세요.
냄비?
뜨거우세요, 언니?
나는 없어.
전자레인지 자체가 없다니까. 전자레인지밖에 없다니까.
밀백 가스레인지가 없어. 그냥 파티룸이야. 취사가 없어.
그건 딴 거야.
냄비 없고 그릇 없고.
이 가격은 그냥 가져가도 후회는 없으세요, 언니.
너구리랑 완전 비슷해. 우리의 불닭 짜파구리에 어울릴 것 같아.
어?
손이 봐봐요. 오빠가 먹던 게 포스트 그래놀라였어.
우리 집에 있는 게 어떤 거야?
집에 있는 건 켈로그 그래놀라.
헬로우야?
응. 저게, 저게 오빠가 좋아했던 거잖아.
다르구나.
저거 먹을까?
좋아.
대구도 포도 일 점 오 킬로그램 구천구백 원. 아, 장 너무 많이 봤어. 둔, 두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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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둔. 아, 역시 배고플 때 장을 보면 안 돼, 그치? 내 예상보다 고기들이 너무 크네.